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건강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당뇨 전 단계라든지 이미 당뇨 진단을 받으셨다면 아마 혈당을 어떻게 조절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이미 경험했을 그런 고통을 덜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약 없이도 혈당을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제가 직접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한 경험을 바탕으로 실생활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혈당 관리 비법을 소개할 거예요. 여러분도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방법을 통해 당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저는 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말하지 않는 당뇨 회복의 진짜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 왜 병원에서는 당뇨 환자를 줄이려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을까요? 환자가 줄어들면 손해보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의료 현실이 그렇습니다. 병원에서는 아침 식사에서 이것 하나만 바꿔도 당뇨를 끊을 수 있다는 사실은 말해주지 않아요. 특히 지금 당뇨 전 단계에 있거나 이미 진단을 받으신 분이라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평생 약 없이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앞으로 혈당 관리를 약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약도 조절 못하는 시기가 오면 결국 합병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는 한 번 걸리면 평생 관리하며 살아야 한다고 하지만 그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제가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얼마든지 약 없이도 정상 혈당으로 되돌아갈 수 있어요. 그 핵심은 바로 아침 식단에 있습니다. 되돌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실천만 하시면 돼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환자들 중 절반 이상이 약 없이도 정상 혈당을 유지하고 계세요. 심지어 15년 넘게 약을 드시던 분도 지금은 약 없이 지내고 계세요. 오늘 그 방법을 아주 자세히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만 보시면 평생 당뇨약 없이 만성 당뇨의 그늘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과 당화 혈색소를 떨어뜨릴 수 있고 평생 먹어야 할 줄 알았던 약을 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저는 의료계에서 문제 의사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동료 의사와 제약회사의 비난을 감수하더라도 저는 양심의 소리를 따르려고 해요. 당뇨가 한 사람의 삶을, 나아가 한 가족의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수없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가 한 사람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의사로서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요.
당신이 혈당을 회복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당뇨는 평생 안고 가야 한다는 말 사실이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당뇨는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제 병원에서 치료한 수많은 환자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에 있거나 이미 진단을 받으신 분들도 제대로 된 방법만 따르면 당뇨를 완치할 수 있어요. 그 핵심은 바로 아침 식단입니다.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 혈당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상 혈당으로 돌아가기 위한 첫걸음은 아침을 바꾸는 것입니다. 당뇨를 치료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방문한 환자들 중 절반 이상이 약 없이도 정상 혈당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15년 넘게 약을 복용했던 분도 지금은 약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당뇨를 관리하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을 바꾸면 혈당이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체험해 보세요. 그렇게만 한다면 당뇨약 없이도 당뇨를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 없이도 정상 혈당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면 누구나 당뇨를 관리할 수 있어요. 이 영상에서는 그 방법을 아주 자세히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아침 식사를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평생 당뇨약 없이 만성 당뇨의 그늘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를 떨어뜨릴 수 있고 평생 먹어야 할 줄 알았던 약을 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저는 의료계에서 문제 의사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동료 의사와 제약회사의 비난을 감수하더라도 저는 양심의 소리를 따르려고 해요. 당뇨가 한 사람의 삶을, 나아가 한 가족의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수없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가 한 사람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의사로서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요. 당신이 혈당을 회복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당신의 가족과 지인 중 누군가가 계속되는 혈당 상승 때문에 걱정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의로 매일 다양한 노년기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건강검진에서 당뇨 전 단계라는 진단을 받으신 분 계신가요? 이런 분들은 병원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아마 식습관을 고치고 살을 빼라는 형식적인 가이드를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3개월이나 6개월 후에 다시 검사해 보자고 하셨겠죠. 여러분은 아직 당뇨 전 단계에 해당되니 괜찮겠지 하며 평소와 비슷한 생활을 하다가 다음 검사를 하러 가시겠죠. 이렇게 검사를 반복하다가 당화혈색소가 6.5 이상이거나 공복혈당이 126 이상이라는 결과가 나오면 당뇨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게 되실 거예요.
여기서 이상한 점 느끼셨나요? 병원에서 당뇨를 대하는 태도가 아주 소극적이란 사실이에요. 제대로 된 예방 조치도 하지 않은 채 일정 수치만 넘으면 당뇨로 진단하고 약을 줄 뿐이죠. 결국 당뇨를 예방하는 건 999%가 개인의 손에 맡겨둔 거예요. 문제는 식습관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살은 어떻게 뺄 수 있는 건지 알기가 어렵다는 점이에요. 평생 먹어온 방식을 바꾸는 건 정말 쉽지 않거든요. 노년기에는 단순히 굶는다고 해서 살이 빠지지도 않아요. 그런데 아침 식사만 바꿔도 혈당은 정상으로 돌아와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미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까지도 얼마든지 정상 혈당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혈당을 정상으로 되돌리는 보물 음식 3가지와 이를 활용한 황금 아침 식단부터 따라만 하면 체중을 줄일 수 있는 식사법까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혈당 관리에서 아침 식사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밤새 공복으로 보낸 몸은 아침을 맞이해서 활기차게 움직일 준비를 해요. 그래서 온몸의 에너지로 쓰일 포도당을 혈액에 꺼내두죠. 아침이 되면 각 음식점마다 재료로 쓸 음식들이 가게 앞에 배달되어 쓰이길 기다리는 상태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침엔 길에 있는 음식의 양이 많아지는 상태, 즉 혈당이 약간 올라가 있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아침에 들어오는 음식이 무엇인지가 혈당 변동에 큰 영향을 줘요. 마치 불판이 예열돼 있어 무엇을 올리느냐에 따라 확 불이 붙을지 은근히 익을지가 달라지는 것과 같아요. 흰빵떡처럼 빨리 분해되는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고 떨어져 피곤해지죠. 반대로 단백질, 채소, 통곡물은 혈당을 완만하게 올려 혈당 리듬을 안정시켜요. 더 중요한 건 아침 한 끼가 점심, 저녁 혈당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에요. 첫 단추를 가지런히 끼워야 옷이 예쁘게 맞듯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하루 전체 혈당 곡선을 결정짓는 핵심 열쇠가 돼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거예요. 아침을 바꾸면 혈당도 바뀐다. 작지만 가장 강력한 변화의 시작이 바로 아침 식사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아침엔 음식이 잘 안 넘어가서 국에 밥 말아 드시나요? 소화가 잘 되게 하려고 흰죽에 반찬 몇 가지 같이 드시나요? 아니면 간단한 시리얼이나 잼 바른 토스트를 즐겨 드시나요? 이렇게 드시고 계시다면 당장 바꾸셔야 해요. 아침 식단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음식들로 채우시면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만에 혈당이 정말 뚝 떨어져요. 제 진료실 환자분 중 한 분은 아침 식단을 바꾸고 6개월이 지나자 공복 혈당이 160에서 100으로 떨어졌고 드시던 당뇨약을 끊고도 계속 유지 중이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혈당 뚝 떨어뜨리는 보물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시나몬이라고도 불리는 계피예요. 여러분, 계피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보통은 달콤한 향, 따뜻한 겨울 음료가 떠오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 계피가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는 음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계피 속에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돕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쉽게 말해 세포문이 잘 열리도록 열쇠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당이 혈액 속에 오래 쌓이지 않고 필요한 곳으로 잘 들어가도록 도와줘요. 실제로 미국 농무부 연구에서는 제2형 당뇨 환자에게 계피가루를 40일간 꾸준히 섭취하게 했더니 공복 혈당이 평균 18%에서 29%나 감소했다고 보고했어요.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내려갔죠. 계피는 하루 반 작은 술, 즉 2g 정도면 충분해요. 특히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신장, 간, 폐에 무리를 줘서 많이 섭취하시면 절대 안 돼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계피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원산지가 중국이나 베트남인 카시아 계피와 원산지가 인도, 스리랑카인 실론 계피가 있어요. 실론 계피가 카시아 계피에 비해 쿠마린 함량이 250분의 1 정도로 낮아서 안전하지만 귀해서 값이 비싸요. 그래서 실론 계피를 드시면 더 안전하지만 카시아 계피도 섭취량만 하루 2g 이내로 조절하시면 혈당 관리 효과는 오히려 더 뛰어나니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돼요. 섭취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따뜻한 물에 계피가루를 반 작은 술 넣어 차시면 향도 좋고 몸도 따뜻해져요. 두유에도 계피가 잘 어울리니 두유 드실 때 뿌려 드시면 단백질도 챙기고 혈당 건강도 잡을 수 있어요. 오트밀 2개 살짝 뿌리거나 플레인 요거트 위에 뿌려 드셔도 좋아요. 바나나, 사과 같은 과일을 드실 때도 뿌려 드셔보세요. 특히 사과와 계피는 잘 어울려서 정말 추천드려요. 팥죽이나 호박죽에 계피를 곁들이는 방법도 있어요. 단 설탕이 잔뜩 들어간 디저트에 계피를 더하면 오히려 혈당 관리 효과가 줄어드니 주의하셔야 해요. 계피는 작은 양으로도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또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특히 겨울철 시니어분들에게 잘 맞는 음식이기도 하지요. 계피는 단순히 향긋한 향신료가 아니라 혈당을 지켜주는 자연의 약방 열쇠예요. 하루 반 작은 술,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 건강을 지켜줄 수 있어요. 두 번째 보물 음식은 바로 사과식초예요. 사과식초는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이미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 사과식초 제대로 알고 드셔야 혈당 안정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마트에 파는 모든 사과식초가 진짜 사과식초가 아니란 점이에요. 진짜 사과식초를 고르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원재료명에 주정과 사과 농축액이 들어가 있으면 그건 양조식초에 사과 엑기스를 소량 첨가한 거예요. 그래서 혈당 안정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없어요. 꼭 사과식초 100% 또는 사과 100%인 것을 고르세요. 눈으로 봤을 때 진짜 사과식초는 투명하지 않고 뿌옇고 유기산 발효 부산물이 떠다니거든요. 사과식초는 어떻게 혈당을 떨어뜨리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에 있어요. 아세트산은 탄수화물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춰서 식후 혈당이 갑자기 찌솟는 것을 막아줘요. 쉽게 말하면 밥이나 빵 속의 당분이 몸속으로 천천히 들어가게 속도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사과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폴리페놀, 사과산, 유기산, 미생물, 부산물 등이 장, 건강, 항산화, 대사 개선까지 도와줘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도 사과 식초의 효과가 확인됐어요. 하루 2큰술 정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공복 혈당이 평균 8% 정도 낮아졌고 당화 혈색소도 개선되는 결과가 나왔어요. 섭취하실 땐 꼭 주의하셔야 해요. 사과 식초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절대 원액으로 드시면 안 돼요. 치아나 식도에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해요. 위가 약하신 분은 양을 줄이거나 식사와 함께 드시면 좋아요. 더 다양하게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식사 전후로 간단히 물에 타서 음료처럼 드셔도 되고 신선한 채소 샐러드의 드레싱으로 곁들이셔도 좋아요. 올리브 오일과 사과식초, 레몬즙을 섞어 만든 드레싱을 샐러드에 뿌려 드시면 혈당 관리와 입맛 살리기에 모두 도움이 돼요. 사과식초, 그냥 곁들임이 아니라 혈당을 지켜주는 도우미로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보물 음식은 바로 오트밀이라고도 하는 귀리예요. 오트밀은 혈당 관리에 좋은 건강식이란 게 밝혀지면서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미 오트밀을 자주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트밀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잘못 선택하시면 오히려 혈당을 확 오르게 만들 수 있으니 집중해 주세요. 먼저 퀵 오트, 인스턴트 오트밀이 아니라 rolled oat나 steel cut 오트밀이라고 표시된 걸 고르셔야 해요. Rolled oat는 통귀리를 쪄서 납작하게 누른 거예요. Steel cut 오트밀은 귀리 통곡을 잘게 썰어 만든 거예요. 둘 다 가공을 비교적 덜한 거죠. 반면에 퀵 오트와 인스턴트 오트밀은 rolled oat를 아주 잘게 조각낸 거예요. 가공을 많이 한 거죠. 그래서 조리도 간편하고 소화도 잘 되지만 그만큼 혈당을 빨리 올려서 혈당 건강은 오히려 악화될 수 있어요. 소화력이 괜찮으신 분은 rolled oat를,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steel cut 오트밀을 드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사항은 무가당 제품을 고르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시중 오트밀 중엔 설탕, 소금, 향료, 크림 파우더 등이 들어간 즉용 가당 오트밀이 있어요. 달달하고 간편하게 먹기 좋지만 혈당 관리에는 해로우니 피해주세요. 귀리는 혈당 관리에 아주 좋은 아침 식사 재료예요. 그 이유는 귀리에 들어있는 특별한 식이, 섬유, 베타글루칸 덕분이에요. 이 성분이 장 속에 들어가면 물을 흡수해 젤 같은 형태가 돼요. 그래서 혈당이 갑자기 확 올라가지 않도록 완충제 역할을 해줘요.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귀리의 효과가 확인되었어요. 대형 당뇨 환자에게 12주 동안 매일 귀리를 섭취하게 했더니 공복 혈당과 당화 혈색소가 개선되었고 인슐린이 더 잘 작동하게 되었어요. 또 귀리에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과식과 간식을 줄여주는 데도 도움이 돼요. 섭취 방법도 간단해요. 가장 쉬운 건 오트밀 주스로 아침을 시작하는 거예요. 오트밀 5큰술을 물이나 저지방 우유에 넣고 부드럽게 끓이기만 하면 돼요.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1분에서 2분 정도 돌리기만 하셔도 돼요. 여기서 한 가지 매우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오트밀 5큰술을 냄비에 넣어보시면 양이 왜 이렇게 적지 하실 거예요. 오트밀은 건조된 상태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요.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탄수화물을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오트밀 100이 밥 한 공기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침엔 밥도 반 공기 정도만 드시길 권장드리기 때문에 오트밀은 한 번에 50g 내외로 드시는 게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아무리 좋은 탄수화물을 먹어도 혈당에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부드럽게 만든 오트밀에 계피가루, 아몬드 같은 견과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과일을 곁들이면 훨씬 맛있고 혈당에도 더 좋아요. 바쁜 분들은 전날 밤 오트에 우유나 두유를 섞어 냉장고에 두는 오버나이트 오트를 준비해 두시면 아침에 바로 드실 수 있어요. 오버나이트 오트밀 위에 사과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을 약간 올리고 계피가루를 뿌려서 드시면 간단하고 맛있는 아침 식사가 돼요. 밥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흰쌀밥에 귀리를 섞어 잡곡밥을 지어 드셔도 좋아요. 쌀밥에 귀리를 20%에서 30%만 섞어도 식이섬유가 크게 늘어나 혈당 안정에 도움이 돼요. 귀리는 혈당 급등을 막아주는 자연의 방패예요. 매일 아침 한 그릇의 오트밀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 건강을 든든히 지켜줄 수 있어요. 지금까지 혈당을 떨어뜨리는 보물 음식 3가지 계피, 사과 식초, 귀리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이제는 여러분께 이 재료들을 중심으로 아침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결국 더 큰 건강을 만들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누구도 대신 지켜줄 수 없습니다. 스스로 챙길 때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